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적의 전과 후, 기적의 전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이 살아갈 때 기적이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건강에도 기적이 필요하고, 사업에도 기적이 필요하고, 교회에도 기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여러분 아이들이 공부를 시켜도 머리가 안 좋은 게 기적적으로 좋은 대학 들어가면 좋겠어 안 좋겠어요? 모든 건 건강도 의사 선생님들은 안 된다 해도 기적적으로 병이 치유가 되고, 사업도 안 될 것 같은데 대박이 터지면 좋겠어 안 좋겠어요? 그래서 사람은 만남의 축복, 사역의 기적, 어떤 인생의 기적이 필요한데, 우리 성경을 보면 기적은 그럼 어떻게 일어날까요? 우리가 기적이 다반사가 되고 기적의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기적이 아무 때나 일어나는 건 아니더라고요. 모든 것은 보면 이렇게 마일리지가 있다고, 때가 차면 목욕탕 가는 게 아니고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차야 아다리가 응답이 되듯이, 여러분 모든 건 기적도 한 판에 안 일어나요. 성경을 보면 사람이 하루아침에 축복을 받거나 하루아침에 저주를 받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쌓이는 거예요. 세월 속에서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축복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저주가 진노가 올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게 사연이 흐름이 있는데, 그러면 기적에는 어떤 전과 후가 단계가 있는가, 그거를 좀 살펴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 것 중에 사복음서에 똑같이 네 번 다 나오는 게 오병이어 기적이에요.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저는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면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가를 단박에 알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 매뉴얼이 오병이어 기적을 설명하고 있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 오병이어 기적을 마지막 요한복음 6장을 가지고 간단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해요. 첫째, 어떻게 하면 기적이 나타나는가? 6장 1절에 요한복음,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이 말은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니 나도 따라가자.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때는 면류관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거든요. 그런 말이 있어요. 예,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영혼이 복을 받고, 11조를 잘 드리면 물질의 복을 받고, 성경을 말씀을 잘 들으면 지혜의 복을 받고, 기도를 잘하면 응답의 복을 받고, 전도를 잘하면 면류관의 복을 받고, 교회 봉사를 섬기기를 잘하면 건강에 복을 받고, 부모님을 공경하면 장수의 복을 받고, 이웃을 사랑하면 주님의 사랑을 받고, 이렇게 모든 것이 주거니 받거니 이게 원인과 결과가 있는데, 우리가 신앙생활의 기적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주님께서는 항상 움직이시더라고요. 오늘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는 여기에서 기적을 행하시고 또 저쪽으로 건너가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촛대는, 하나님의 면류관은 계속 움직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림픽 금메달이 한 사람이 4년 전에도 차지하고 4년 후에도 차지하고 그런 게 잘 없어요. 계속 세계에서 각축을 벌이기 때문에, 빼앗아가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촛대를 빼앗기지 말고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고 축복권을 장자권을 뺏기지 말고, 다윗이 범죄했을 때 하는 기도가 뭐예요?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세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내게 기름 부어주시고 촛대를 면류관을 주셔야 되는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니까 우리가 주님 가는 데를 따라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이게 돛대같이 있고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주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고, 주님 기뻐하신다면, 주님이 가신다면 나도 주의 길을 가리라, 이 길을 가리라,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 해서, 첫째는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계속 건너가시고 사역을 하시고 움직이시니까, 예수님께서 변화산 위에서 기적을 행하시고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따라가는 그때 기적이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바쁘다, 피곤하다, 힘들다는 말을 하면 안 돼요. 바쁠 때 하나님이 쓰시는 것이고, 여러분 일이 바쁠 때 진도가 팍팍 나가는 것이고, 아플 때 사람이 착해지는 것이고, 힘들 때 작품이 만들어지더라고요. 밤에 막 날밤을 깜빡 새우면서 잠을 못 자고 고심을 하면서 그때 대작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때 예수님은 이렇게 사역을 보면 스케줄이 까칠하게 빡빡하게 분주하게 지내시는데, 조금 일 좀 하고 피곤하다, 힘들다, 아프다, 죽겠다, 못 살겠다, 힘들다, 안 되겠지, 사람 불러야 되겠지, 그러지 마라 이 말이요. 그러지 말고 바쁠수록 진도가 팍팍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움직이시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이렇게 스케줄을 일정을 빡빡하게 지내셨구나. 그래서 우리도 바쁠수록 더 바쁘게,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미꾸라지 소금 뿌린 것처럼 파닥거리고 살아가야지 얼음판에 자빠진 송아지처럼 눈가리만 껌뻑거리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 바빠, <laughs> 기뻐, 예뻐, 쓰리뻐를 하면서, 두 번째 2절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크게 세 가지 일을 하셨어요. 첫째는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두 번째는 무식한 자에게 진리를 가르쳐주시고, 세 번째는 천국을 전파해 주는. 그래서 healing, teaching, preaching, 교육하시고 치료하시고 복음을 전파해 주신 세 가지 사역을 하셨는데, 오늘 성경도 보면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니까 예수님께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병이 걸렸을 때 기적적으로 예수 믿고 나으면 좋겠어, 안 좋겠어요?
기적이 필요한 거예요, 기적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 요한복음 6장의 오병이어 기적을 보면 첫째, 백성들이 배가 고프니까 빵을 주시는 거예요. 민생고를 해결해 주시고, 두 번째는 뭐요? 병든 사람들이 몰려오니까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결국은 여러분 뭐 가을날 누님 잔칫날 잡아먹을 돼지를 발톱에 매니큐 칠하면 뭐 하겠어요? 내일 되면 순대 될 건데 잡아먹을 돼지 죽 한 그릇 더 주면 뭐 하겠어요? 내일 되면 족발이 순대가 될 건데. 그래서 살려놓고 봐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결과적으로 이 많은 백성들을 빵도 먹여주시지만은 육신의 병도 고쳐주시지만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는 걸 여기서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볼 때 5절에 보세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따라합시다. 시선 처리, 수위 조절, 틈새 관리를 하자. 시선 처리가 뭔가 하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기한테 몰려올 때 불쌍히 여기셔. 마음이 짠한 거예요. 밥은 먹고 사냐? 밥도 못 먹으니까 빵을 챙겨주고, 전부 병들어 아파서 고통 중에 있으니까 치료해 주시고, 그 백성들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고 민망히 여기시고 마음이 짠하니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 예수님의 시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compassion이라고 뭐든지 측은지심을 가져야 돼. 볼 때 까칠하게 해서 눈가리를 해가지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눈이 아니고 시선이, 시각이 좋아요. 여러분, 모세 엄마가 왜 훌륭한가요? 모세 엄마는 무슨 서울대학을 나온 적이 없고 무슨 유아교육을 전공한 적은 없지만은 그 어린 모세를 핏덩어리를 볼 때 어따 잘생겼다, 준수한 것을 보고 아름다운 아임을 보았다는 거예요. 이게 애가 예뻤다는 게 아니고 시각이, 시선이 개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고. 근데 엄마의 눈에는 그 아들내미가 이쁘게 귀엽게 참하게 보이는 그 시선에 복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 바라보는 게 믿음이에요. 근데 창세기 보면 재밌는 것은 믿음은 들음으로 오지만 시험도 들음으로 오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기도 하지만 시험도 그 아담과 하와를 마귀가 유혹할 때 어떻게 해요? 보암직, 먹음직, 탐스럽게 해서 희떡 넘어가게 만들어. 그래서 이 눈가를 통해서 죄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시선 처리를 잘해. 시선 처리를요. 아무거나 쳐다보면 안 돼. 베드로전서 2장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사람이 사모하고 사랑하고 바라보면 바라봄의 법칙이라고 닮아가는 거거든요.
흉 보면서 배운다고 나쁜 것을 자꾸 생각하고 나쁜 것을 바라보면 자기가 흉을 보면서 자기도 거짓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게, 이쁘게, 참하게, 미고사축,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의 통로가 돼야지 저주의 통로가 되고 싸움질하는데 그런데 앞장서지 마라 이 말이요. 여기는 시선 처리를 잘해야 돼. 예수님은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측은히 여기고 마음이 짠하니 물가에 아세아놓은 그런 엄마 마음 같은 그런 마음으로 애틋하게 쳐다보니까 다 그저 불쌍해서 고쳐주고 치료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시선 처리가. 그 다음에 틈새 관리가 뭐냐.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시지만 마귀 새끼는 틈을 타고 오는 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다 기도에 끈을 놓고 내가 마음을 방심하면 귀신같이 알고, 왜? 귀신이니까 내 마음의 빈틈을, 내가 마음에 헛된 마음을 먹고 내가 기도에 끈을 놓고 내가 잠시 엉뚱한 짓 하면요, 마귀는 귀신같이 알고 안방으로 쑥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빈틈을 안 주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그 말이 그 말이요. 그래서 틈새 관리해야 되고, 세 번째는 수위 조절을 잘해. 수위 조절해서 내가 마음이 까칠하고 마음에 내가 짜증이 나는 것은 마음이 열받아서 그래. 사랑을 하면은 어찌됐고 사랑받고 인정받고 축복받을 때는 사람이 마음이 여유가 있는데 열받고 구박받고 타박받고 이러면 사람이 우울해지는 거예요. 나는 이게 문제가 있는가 보다 해서 자꾸 열등감이 생기는 법이기 때문에 요한복음 7장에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리라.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진리 충만, 찬양 충만하면 우리 속에서 이게 흘러넘치는 거예요. 넘치니까 여유가 만만하고, 넘치니까 뭐 놈한테 주고, 엄마 마음에서 은혜가 넘쳐서 아빠한테로 가고 자식한테로 내리 사랑, 올리 효도가 흘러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수위 조절, 틈새 관리, 시선 처리를 잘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몰려올 때 그들을 아따 이 작것들이 와가지고 피곤해 죽겠다. 아, 또 오늘따라 뭐 때문에 이리 이리 많을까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고 그저 불쌍하고 처근하고 짠하니 보면서 그들을 다 고쳐주시고 만져주시고 먹여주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시선 처리가 중요하고, 3절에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기적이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드리세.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모셔드린 사람은 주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100% 완전 무결하게 예수님을 닮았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제 설교를 언제 내가 들어봐도 또라이끼가 좀 있어요. 그래도 제 속에 예수님을 닮은 건덕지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건더기가 3%는 있다고 보자 이거예요. 그럼 그 작은 것이 노력하고 애쓰고 섬기고 배우고 받들고 하다 보면 어느 날 남들이 볼 때 큰 바위 얼굴처럼 자기가 그렇게 되어가는 예수님을 닮아가기 때문에 바다는 여기 예수님이 이 동네에 이 산에 그곳에 함께 오르사 거기에 계시기 때문에 그곳에 기적의 현장이 된다 이 말이에요. 말씀을 좀 한 절 한 절만 4번 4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유태인들이 강한 이유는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유태인들은 절기를 잘 지킨다는 거예요. 명절을 유월절, 장막절, 수장절, 우리가 성탄절, 부활절, 성탄절에 옛날에 다 추억이 있잖아요. 성탄절에 그때 첫사랑하고 성탄절에 탄일종이 땡땡땡 그때면서 율동하고 고구마 난로에 구워 먹고 그때 새벽 성 돌고 또 구워도 먹고. 여러분 크리스찬들은 어릴 때 성탄절에서 추억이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를 드려야 한 해가 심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름 휴가를 갔다 와야 여름이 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그 절기를 잘 지키는데 절기 해필 이때가 유월절이 가까운지 명절 때예요. 뭔 말이야? 명절이니까 사람들이 몰려오고 사람들이 함께해야, 사람들이 모여야 교육이, 훈련이, 작품이, 역사가, 문화가 만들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모이기를 힘써라 했잖아요. 여러분 이때 왜 기적이 나타났어요? 사람들이 벌떼같이 모였으니까 명절에 유월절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시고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사람 욕심이라고 보거든요. 사람을 전도해서 사람이 있고 교육이 있고 훈련이 있고 선교가 있는 것이지, 숫자를 항상 겸손하게 3명만 모아가지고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이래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입을 넓게 열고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려가지고 통을 크게 해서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거기서 교육을 훈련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명절이라는 것은 유태인들은 선민의식, 선택된 민족, 아이덴티티, 자신감이 분명했고 우리는 선택된 백성이다. 히틀러가 아우슈비츠의 가스실에 600만 원을 잡아 죽여도 우리는 망하지도 없고 죽을 수도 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프라이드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는 2000년 동안 떠다니면 고생을 많이 했고 고생 끝에 낙이 오니까. 세 번째는 사면에 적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긴장하고 위기의식을 가지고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지중해 바다에 빠져 죽든지 배수진을 치고 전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태인들은 질 수 없는 전쟁, 망할 수 없는 전쟁을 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유월절, 이 명절, 절기를 잘 지키면서 그때 가족들이 모여서 같은 음식을 먹고 빵모자 같은 거 쓰고 들으라 이스라엘아 하나님은 하나이시니 해서 할머니가 탈무드를, 율법을, 토라를, 말씀을 가르칠 때 가정교육이 되어지고, 그때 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우리 가정은 요렇게럼 살아가는구나, 너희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 너가 할머니 살아계실 때 집안의 내력을 듣고, 거기서 천재교육이 유태인들이 세계 다 합쳐도 꼴랑 150만 명밖에 안 되는 것들이 세계 최우수 민족이라 할 수 있는 것은 가정교육이 그 할머니로부터 어머니로부터 명절에 모여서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얘기를 하고 거기서 신앙의 맥이 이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유월절에 여기 모여서 지금 기적을 행하시고, 그리고 5절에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빌립을 시험코자 하심이라. 6절 말씀 따라합시다. 신앙은 질문과 응답이다. 시험과 위로다. 여러분, 아브라함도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아브라함아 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모리아 산에 가서 홀라당 바치라 이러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실 때 그냥 복을 안 주시고 써니텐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써니텐은 흔들어서 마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짤짤 흔들어서 쉐리 밟아가지고 꼭꼭 눌러가지고 시험을 해가지고 믿음을 달아보고 믿음만큼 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믿음은 요따만한데 축복을 이따만큼 주면 축복에 치여 죽어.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사이즈를 보시는데 하나님이 빌립을 시험하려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사람은 많은데 어찌했을까? 그럴 때 사람의 반응이 두 가지예요. 여기 빌립은 보면 빌립이 대답하되 7절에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 떡이 부족하니다 하고, 8절 9절에 보면 또 안드레 스타일은 또 달라요. 안드레는 제자 중에 하나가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여짜오되 여기 한 아가 있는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있긴 있는데 사람은 많은데 뭐 인생에 도움은 안 될 것 같습니다만은 예수님 알아서 하소, 이런 사람이 있다. 사람의 반응이 항상 두 가지예요. 여기서 빌립 스타일은 뭘까요? 첫째, 수판 튕겨보고 잔머리 굴려보고 계산해보고 손익을 따지. 이게 나한테 얼마나 손해가 되고 덕이 될까. 계산부터 하고 돈부터 따지는 이런 것을 치사빤스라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한테는 하나님이 기적을 안 베푸시는 거예요. 이렇게 빌립은 잔머리 굴리고 돈이 200데나리온은 있어야 될 텐데 여기는 슈퍼마켓 5군데 털어도 안 될 것 같은데 빵공장도 없는데 안 되는 쪽으로 변명을 이유를 찾는 사람이 빌립 스타일이고, 안드레는 보면 재밌어요. 안드레는 메인도 아니에요. 안드레는 제자 중에 시다바리, 따까리, 아웃사이드 제자 중에 또 이렇게 제자 중에 하나. 오늘 말씀을 보세요. 그 다음에 본인을 소개도 안 하고 베드로의 형제에 불과한 안드레. 그리고 또 지기도 아니고 알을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이름도 없어. 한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또 지 것도 아니에요. 그 아가 먹다 남은 그 벤또에 여기서 보리떡 이거는요 무슨 웰빙 식품이 아니고 가난한 집구석에 아가 먹다 남은 고구마 5개, 메르치 대가리 2개 이런 거예요 지금. 이게 서글픈 음식, 천민들이 먹는 거죠. 박한 음식에 별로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가지고 왔으면 이게 작은 것이지만은 서글픈 것이지만은 주님 앞에 이거를 드리니까 고기 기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적은 대박을 꿈꾸다 쪽박차지 말고 소박한 데서, 작은 데서, 시원찮은 데서, 쫓겨난 데서부터 하나님이 시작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기적이 어떻게 벌어지는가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가지고 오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께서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저 푸른 초원 위에 여자하고 어린애를 뺀 사람이 5,000명이네. 한 2만 명, 2만 명을 가지런하게 질서정연하게 초원에 앉혀놓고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어요. 따라합시다. 우리 주님은 질서의 주님이시다. 여러분, 교회가 평안한 교회가 부흥이 되겠어요? 시끄러운 교회가 부흥이 되겠어요? 우리가 교회는 신앙생활은 첫째도 은혜, 둘째도 질서, 셋째도 은혜예요. 내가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교회의 평화를, 내 마음의 평강을, 샬롬을 뺏기지 말아야 돼. 영감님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남들이 뭐라 하는 거 상관없어요. 남들 앞에 남사스럽고 우리 앞에 우사스러운 게 아니에요. 항상 믿음을 지키는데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가지런하게 질서를 갖춰놓고 기적을 베푸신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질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가정에는 가풍이 있어요. 아버지가 말씀하실 때, 엄마가 또 보탤 때, 자녀들이 순종할 때, 질서 있는 가정, 규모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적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적을 어떻게 행하십니까? 10절에 보면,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따라서 감사가 회복되면 만사가 풀린다. 여러분 마음을 이렇게 보세요. 빌립보 4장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 때 하나님의 평강이가 너희 마음과 쏘가지를 지키시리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내 마음이 감사로 이렇게 아뢰는 거하고 짜증으로 나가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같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임금님 도장이 찍혀서 그날 기도하면 체포가 돼서 사자굴에 던져서 산채로 죽임을 당하게 될 줄 알고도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전에 하던 대로 그걸 습관대로 평생 감사, 습관적인 감사, 절대 감사, 선불 감사, 무조건 감사, 자꾸 감사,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게 다니엘의 기도예요. 감사할 여건이 아닌데도 선불 감사, 미리 감사, 평생 감사하면 이상해요. 감사하면 감사한 쪽으로 모든 게 풀려가요. 저주를, 욕을, 비난을, 불평을 하면 그쪽으로 또 인생이 꼬여 들어가는 게 말이 씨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이 그렇게 중추신경을 타고 흘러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수님께서 미리 떡조가리 놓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을 나누어 주시니까 이게 재밌잖아요. 지금 한국교회의 문제가 소통과 나눔이라 그래요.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감되고.
나눌 때 이게 풍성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예수께서 나눠주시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큰 기적을 행하시고 우주 만물을 총동원해서 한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시지만은 그렇다고 주님이 남은 것을 허랑방탕하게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은 것만 딸딸 끌어모은 게 12강줄이 충분히 이빠이 대선에 남은 게 12강줄. 오늘 숫자가 이게 재밌습니다. 숫자가 보면 첫째, 여기 마지막에 보면 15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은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인기가 막 충천하니까 드디어 이 작것들이 사람을 알아보는구나. 그래서 그날로 예수님께서 대통령 취임하신 게 아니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대통령 삼으려고 임금 삼으려고 벌떼같이 말려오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런데 관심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사람들에게 박수 받고 위로받고 무슨 뭐 좋은 걸 받으려고 기대도 안 하십니다. 혼자 다시 산으로, 그 성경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다시 산으로 올라가셨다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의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께서는 혼자 이걸 다 감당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뭐 좀 하면 티를 내고 포를 내고 사람들 앞에 위로받으려고 수다를 떨지만 예수님은 묻지도 찾지도 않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다 내려놓으시고 포기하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혼자 고독하게 산으로 들어가셔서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이 열릴 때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 충만 받아서 십자가를 감당하시려고, 결국은 십자가를 지셔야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혼자 감당하셨다. 아무리 인기가 몰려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의 평판, 사람들의 인기에 관심 없고 혼자 그 길을 도도히 고독하게 걸어가셨다. 그리고 12 제자에게 시청과 교육을 해주셨다. 그리고 오병이어 떡조가리, 멸치 대가리 지극히 작은 거 시원찮은 거 가지고 기적을 행하셨다. 그리고 먹이신 분이 5,000명, 2만 명을 먹이셨다. 그리고 또 남고도 충분하고도 완전한 숫자가 12강주리가 풍성하게 남았다. 그래서 그러고도 마지막에 주님은 혼자 이 길을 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TV를 통해서 또 현장에 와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 삶 속에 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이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기적 이후에 더 풍성한 12강절의 축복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혼자 그냥 말로만 주님을 따라 나간 사람이 아니고
사랑을 줄 수 있으면 죽어가는 생명이 살아나는 것.
오늘부터 여러분 영생을 얻었다가
내가 아무리 헤아려도 변하지 않는 그 사람을 향해.